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오십팔 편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팔 편은 시편에서도 몇 편 되지 않는 저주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악한 통치자의 학정에 시달리던 시인은 불의한 권력자들이 판을 치는 답답한 현실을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고 이 뒤틀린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통치자들을 비판하는 질문으로 시를 시작합니다. 일 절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이스라엘의 통치자와 권력자들은 하나님께 권한을 위임받은 청지기들로 그들은 그 권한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공정한 세상을 세워야 했습니다. 특히 공적인 재판을 통해 공의와 정의가 확립되도록 힘써야 했는데, 재판은 그 나라의 도덕을 평가하는 기준이자 나라를 공정하게 다스리는 핵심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뇌물로 판결이 굳게 하거나 정치적 경쟁자를 제거하는데 재판을 이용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통치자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 정의에 침묵하며 가진 자들의 편에 서서 악을 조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중대한 범죄에 연루되었어도 돈이 많아 전직 판사나 검사장들을 변호사로 세우면 기소당하지 않을 수 있고 또 형벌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시인은 법의 저울이 오히려 세상에서 폭력이 판을 치게 했다고 한탄한 후 악한 통치자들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 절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시인은 악인들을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악한 자로 독을 품은 뱀으로 비유합니다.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다 말하는데 이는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돈과 권력, 즉 자기 욕망을 따라 행동했음을 뜻합니다. 그들의 이런 행동은 뱀의 독처럼 공동체에 치명적인 나쁜 영향력을 퍼뜨리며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바로 다른 이의 말에 귀를 막는 사람입니다. 혹시 나는 다른 사람의 조언과 충고를 무시하고 내 지위나 직분을 이용해 내 말을 고집하고 내 뜻만 관철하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런 악한 통치자들을 심판해 달라고 간청합니다. 육 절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사자와 같은 통치자의 이를 꺾고 어금니를 꺾어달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강력한 권력이 소멸되게 해달라는 뜻입니다. 그는 네 가지 비유를 사용하는데요. 급히 흐르는 물처럼 사라지고 겨누는 화살같이 꺾이며 말라버린 달팽이처럼 소멸되며 유산되어 살지 못하는 아기처럼 강한 회오리 바람으로 영원히 사라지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시편을 읽다 보면 예수님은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셨는데 이렇게 악담하고 저주하는 기도를 해도 되나 하는 마음이 드는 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대한 악이 존재하는 이 불의한 세상을 살아가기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잘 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걷잡을 수 없는 마음과 폭발할 것 같은 분노와 탄식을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아가 아뢰 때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시고 나의 분노와 앙심을 녹이시며 상한 심령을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심령이 회복된 시인은 이제 의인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기뻐하게 될 것을 확신하며 노래합니다. 십일 절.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그가 기뻐하는 이유는 악인이 몰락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가 실제로 눈에 보이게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불의한 사람들이 정의를 지키고 올바르게 살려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또한 그렇게 쌓인 부와 권력이 카르텔을 이루어 다시 이들에게 집중되고 세습되면서 불평등한 세상을 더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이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의인의 삶이 반드시 기억되고 보상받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불공정한 세상의 눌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가진 것이 없는 현실이 억울하고 악독한 사람들로 인해 고통받을 때마다 우리도 하나님께 이 부당한 현실을 아뢰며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크고 넓은 시선으로 내 삶을 해석할 수 있고 악인의 무가치함과 나의 가치를 재발견하며 악을 선으로 이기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로하는 세상에 저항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또 의인들의 승리를 반드시 보게 하시며 우리 삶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그 절대 권력이자 영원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고 그분께 소망을 두며 말씀을 따라 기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서 실현될 것을 믿으며 살아갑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불의가 기승을 부릴지라도 심판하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고 늘 주께 나아가 새 힘을 공급받아 심령이 회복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담대히 살아감으로 주님의 사랑과 진리를 거침없이 증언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